비어있는 공간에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으면 어떨까?
태백시 외곽 화전동에 강원도에서 유일한 식물공장 로보팜이 있습니다. 폐광부지의 빈 건물을 이용하여 수직형 스마트팜 시설을 만들어 고추냉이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로보팜 박남일입니다. 저희 회사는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식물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사업체입니다. 노지에서 농사를 짓는다는 자체가 환경오염이라든가 대기의 질 저하로 인하여 우량적인 작물을 재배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것을 저희들이 폐공가를 이용해서 식물공장 사업으로 테마를 잡아서 4차 산업에 총괄하는 LED, AI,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로보팜이라는 밀폐형 스마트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팜 공장을 하다 보니 수익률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들은 식품 제조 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고추냉이와 눈개승마를 이용해서 식물성 고기 패티와 흑하랑 상추를 이용한 흑하랑 주스 제품들을 만들어서 이 시장을 공략할 예정입니다. 예, 스마트팜 사업이란 자연 환경을 이겨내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국가 간의 무역 장벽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식량 자급자족할 그런 부분에서 선제적인 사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스마트팜 사업은 앞으로의 4차 산업의 총화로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이익을 드릴 겁니다. 자, 적극 이 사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비어있는 공간에 희망의 씨앗을 심는 강원도 경제진흥원의 폐공가 공간 조성 및 창업지원사업 최고예요.